어, if, else if에 어, 제일 많이 쓰이는 예제가 있어요. 그래서 음, 학점 구하기 뭐 할 거냐면 음, 구십 점 이상 A, 그 다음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미만 얘는 B 이렇게, 그 다음 칠십 점, 그죠? 어, 칠십 점 이상부터 팔십 점 미만은 C, 그 다음 기타는 그냥 D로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출력해 볼까요? 그러면 점수니까 뭐 age score 만약에 음, 칠십육 점이다 이렇게 두고 if else문을 또 적어봅시다. 자, if 뭐가 어, 구십 점 이상 스코어가, 그렇죠? 구십 점 이상이면 어, 사실은 스코어가 어, 영 점부터 백 점 사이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이렇게 해주십시다. 조건을 and and score가 뭐가 백 점, 그렇죠? 그러면 alert 음, 학점은 A 이렇게 출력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 else if 적으면 되죠. 스코어가 이제 이거는 똑같은 구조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십시오. 이제 똑같은 구조니까 뭐가 팔십 점 이상이고, 그렇죠? 팔십 점보다 크고 구십 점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해야 되겠네. 구십 점보다 위에가 구십 점이 해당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작거나 같다 이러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해야 돼요. 조건이 다 겹치면 안 되니까. 그죠? 이 조건하고 이 조건에 두 개 다 해당되면 안 됩니다. 이 조건일 때만 하고 그 다음 다른 조건이어야 돼요. 그 왜냐면 지금 스코어가 구십 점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는데 여기에 스코어가 구십 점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버리면 두 개에 다 해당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정상적으로 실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그렇죠? 응. 여기를 만족하고 여기에 만족하고 각각 별도로 해줘야 된다. 그러면 alert 얘는 학점은 B 이렇게 되겠네요. 음. 나머지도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 이제 else if 어, 팔십 점보단 작고 칠십 점보다 크고, 그죠? 그랬다가 그냥 기타 칠십 점 미만은 else, 음? else, 그죠? alert 학점은 D, 학점은 D, 열심히 하세요. 음. 이렇게, 그죠? 어, 구십 점보다 크거나 같고 백 점보다는 작은 경우, 음, 그 다음 구십 점보다 작고 팔십 점보다 큰 경우 각각. 그 다음에 위에 모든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기타 점수는 학점은 D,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해보면 칠십육 점이니까 학점이 B네요. 이렇게 해볼까요? 입력받아서 합시다. 얘를 쓰지 말고 넘버 프롬프트 음, 점수 입력 이렇게 해놓고 합시다. 그래서 입력한 점수에 따라서 학점이 각각 다르게 출력되도록 이렇게 만들까요? 그래서 어, 값을 입력받아서 만약 오십오 점 이러면 뭐 학점은 D 열심히 하세요. 그 다음에 뭐 팔십구 점 학점은 B 이렇게 됩니다. 이게 if, else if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때는 if, else if 이렇게 쓴다 이 말이에요. 그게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책에 있는 또 다른 제어문은 스위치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 스위치문도 물론 조건이 되긴 한데 스위치문은 이렇게 해요. 스위치문. 스위치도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필요할 때 스위치를 쓰긴 합니다. 사실 스위치문 크게 잘 안 써요. S W I I T C H네. 안 쓰니까 T C H. 스위치는 이렇게 써요. 스위치 T C H I T C H. 값, 책에는 조건식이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값을 입력합니다. 케이스.
값 일, 명령문, 브레이크. 조금 형태가 달라요. 삼 번이고 그 다음이 어, 디폴트. 이런 구조예요. 그럼 뭐냐면 스위치는 우리 앞에 방금 전에 했던 if else는 조건식이 보세요. 얘가 보통 비교 구문이죠. 어, 비교 구문이 들어갑니다. 얘가 비교 구문인데 스위치에 들어가는 건 사실은 조건식이 아니고 값 또는 연산식이 들어가요. 일치하는 것만, 어, 일치하는 것만 해당이 된단 말이에요. 스위치 안에 들어간 값이 만약에 어떤 값과 딱 일치를 해야 돼요. 얘는 true false가 아니고 똑같은 값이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음? true false가 아니고 그러면 명령문 일을 수행하고 명령문 이를 수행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중간에 명령문 다음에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라는 문장이 있어요. 브레이크는 브레이크는 어떤 의미냐면 해당 문장을 실행하다가 다 실행하고 나면 이제는 더 이상 실행 안 하고 빠져나간다 이 의미가 됩니다. if else문은 그렇지 않은데 스위치는 여기 있어요. 브레이크가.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이렇게 할게요. 스위치문은 리모컨 작동, 리모컨, 음? 리모컨 작동. 뭐냐면 사용자 뭐가 입력을 해요. 응? 뭘 입력하냐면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응? 그러면 우리가 리모컨이니까 번호, 넘버는 안 되고 뭐, num 이렇게 할까요? 음. 이러면서 뭐 할 거냐면 리모컨을 작동시킬 거예요. 응? 리모컨 작동할 때 보통 리모컨에 번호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 일 번, 일 번 입력하면 음, 넷플릭스 실행, 넷플릭스 실행 이렇게 출력할 거단 말이에요. 이 번 입력하면 어, 뭐 할까? 유튜브 실행. 삼 번 입력하면 티빙 실행. 오티티를 다 하겠습니다. 그 외 입력하면 음, 음, 서비스 오류 이렇게 할까요? 뭐 아무거나 이렇게 할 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switch case 문을 이용합니다. 스위치 문을 이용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switch W 여기에 num 이렇게 한답니다. 값만 대입이 됩니다. 아까 if, else if는 뭐가 조건식 비교 구문이 들어가죠. 근데 여기는 사실 변수나 또는 연산식이 들어가요. 용도가 다릅니다. 그냥 이 값만 일치하는 것만 해당이 한다. 이 말. 그러면 케이스 일일 경우 뭐가 아까 alert 뭐 넷플릭스 실행 이렇게 출력할 거고, 그래 놓고 브레이크. 저 넘버가 만약에 이면 뭐 아까 뭐라 했죠? 이면 alert 유튜브 실행, 유튜브 실행 이렇게 한다고 했고, 또 브레이크, 브레이크 해줘야 돼요. 그 다음 케이스 삼이면 alert 티빙 이렇게 또 브레이크. 그 외에 디폴트, 디폴트는 이제 그 외에 이것저것 어, 어느 에도 해당 안 될 때 얘기해요. fault는 alert 뭐 서비스 오류. 그러고 끝. 디폴트 뒤에는 브레이크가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 케이스 해당 이거 프롬프트로 입력받은 num이라는 변수의 값이 일인 경우는 요걸 실행하고 이인 경우는 요걸 실행하고 삼인 경우는 얘를 실행하고 위에 것 다 해당 안 되는 기타 등등은 디폴트에서 얘를 실행해 준다 이 얘기예요. 조건이 얘가 다르죠. 아까 if else 부분은 비교 구문이 있었는데 얘는 그냥 값이단 말이에요. 변수가 딱 일치하는 것만 찾아서 실행을 합니다. 그럼 얘를 한번 실행시켜 봅시다. 그러면 자, 삼 번을 입력해 볼까요? 그럼 삼 번은 티빙 실행, 그 다음에 또 리모컨 일 번 누릅니다. 일 번은 넷플릭스 실행. 그랬다가 일, 이, 삼 어느 것도 해당 안 되는 거, 어, 뭐 육 번 이렇게 하면 뭐 서비스 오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용도가 조금 다릅니다. switch case문은 해당 값이 일치하는 경우만 어, 각각 경우의 수에 따라서 동작을 다르게 할 때 한단 말이에요. if, else if랑 용도가 달라요. 조건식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값입니다. 값. 변수다 말이에요. 변수. 그게 switch case문이다. 명령문.
사실 switch case문이 크게 많이 쓰이지는 어, 대부분의 언어가 그렇게 구조가 됩니다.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배열은. 그럼 뭐가 우리가 여기 있는 배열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사용하려면 자바스크립트가 여기 찾아가요. 아, 에이알와이에 가니까 이거는 값이 아니고 주소예요. 아, 천 번지네? 그럼 다시 천 번지로 갑니다. 아, 천 번지의 첫 번째 값이 백, 천 번지. 그 다음 한 칸 이동하니까 이백. 그 다음 한 칸 이동하니까 삼백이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주소를 찾아간단 말이에요. 그걸 보통 참조 자료형이랍니다. 응? 주소를 참조한다고 해서 참조 자료형이라요. 그 일반 자료형은 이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뭐 데이터를 그냥 단순 데이터, 그냥 기본 자료형은 여기에 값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 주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번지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얘는 자, 얘는 그러면 배열의 데이터가 여러 개인데 그 데이터를 각각 각각 하나씩 우리가 접근해서 뭔가 사용하려면 뭐가 이름이 뭐가 있냐면 이렇게 씁니다. 배열 접근은 배열 접근 하는 방법은 뭐냐면 배열명, 배열명이 배열 변수다 이 말이에요. 여기에 인덱스 이렇게 접근해요. 여기서 말하는 인덱스는 데이터의 순서를 인덱스라고 해요. 데이터의 순서. 그러니까 데이터의 순서가 지금 에이알와이 배열에 들어있는 거 데이터가 세 개죠. 값이 세 개입니다. 그러면 얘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예요. 그 순서 말하는 거예요. 그걸 인덱스라 합니다. 응? 그 순서를 첫 번째, 두 번째. 그런데 중요한 게 데이터의 순서를, 응? 인덱스라는데 시작이, 잘 보세요. 시작이 시작 인덱스는 무조건 영부터 시작이에요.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순서 셀 때 일, 이, 삼, 사 이렇게 세죠. 배열은 영, 일, 이 이렇게 세요. 배열은. 응? 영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백, 이백, 삼백, 삼백. 얘가 개수는 세 개지만 순서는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이렇게 센단 말이에요. 우리가 세는 거랑 달라요. 언어가 다 그래요. 응? 배열의 인덱스는 영이다. 이거는 외우세요. 외우던지 저기 컴퓨터 앞에 붙여 놓으세요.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이다. 응? 처음에, 처음에는 헷갈리니까. 그러면 그게 중요하네요. 언어가 다 그래요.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언어들이 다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선 배열 선언, 배열 선언, 배열 선언은 뭐 let 이래서 배열명 이퀄 값, 값이 여러 개 들어갑니다. 쉼표로 구분합니다. 배열 사용은 배열명 인덱스 이렇게 합니다. 인덱스 순서다면 이 말이에요. 인덱스. 중요한 건 음, 인덱스는 배열 값의 순서인데 영부터 시작이에요. 영부터 시작 안 하는 거 없습니다. 무조건 영이에요. 컴퓨터에서는 우리가 순서를 셀 때 대부분 영이 시작이에요. 음? 그러면 우선 let arry는 백, 이백, 삼백. 그러면 A alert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alert 말고 얘 이제 여러 개니까 document 점 write로 출력해보죠. arry 영 번째, 영 번째가 시작이에요. 응? 일, 이, 삼, 사 이렇게 안 됩니다. 영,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한 칸 띄우겠습니다. 자, 이걸 실행을 해보면 뭐가 백, 이백, 삼백 이렇게 출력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백, 이백, 삼백. 배열은 이렇게 접근합니다. 인덱스로 접근하는 게 배열이에요. 순서가 영부터 시작입니다. 무조건. 헷갈리면 안 돼요. 자, 배열은 숫자 자료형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여러 자료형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뭐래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 출력을 해보면 뭐 배열을 자료형 배열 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 예를 들어 숫자 들어가고 소수점 들어가고 다 모든 자료형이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배열에. 벤틀리, 페라리, 포르쉐 음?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각각 다 각각 여러 자료형이 배열의 값으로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배열이 요렇게 생긴 생겨 어, 배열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게 있습니다. 배열명 점 점 붙이고 L E N G L E N G T H. 요건 뭐 배열의 배열의 보통 여기 있는 들어가 있는 값 있죠. 이걸 배열의 값이라고도 하고 또는 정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어떻게 부르냐면 배열 안에 들어있는 이 여러 개의 값들을 배열의 요소라고도 불러요. 요소. 그러면 보통 배열의 요소의 개수를 우리가 알 수도 있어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백, 삼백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데이터가 많아. 응? 데이터가 막 한 수십 개 된단 말이에요. 그 일일이 못 셉니다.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 내가 만든 배열 아니고 다른 개발자가 만든 배열을 내가 쓸 거야. 그, 그거 세고 있을 수, 시간이 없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배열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만약에 한 억 개 이러면 어떻게 셀 거야. 그렇죠? 어, 못 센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사용하는 게 배열명점 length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배열명점 length 배열이 카니 아까 카였으니까 카점 이렇게 붙입니다. 점 length 얘가 해당 카라는 배열에 데이터가 몇 개 들었는지를 알려줍니다. length 하면 배열 요소의 개수를 알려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몇 개? 세 개. 그렇죠? 지금 현재 배열에 세 개가 들어있으니까 데이터가 세 개가 들어있다 해서 배열에 들어있는 요소의 개수를 알려주는 이거를 우리가 정상적인 용어로는 뭐라고 하냐? 배열 요소의 개수를 알려주는 속성이랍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속성.
요거는 잘 보세요. document 점 write는 가로 열고 닫기가 있죠. 요거는 함수라 부르고 배열명 점 얘도 점이 붙었죠. 점이 붙었는데 얘는 가로 열고 닫기가 없습니다. 그냥 length 여기서 끝나죠. 요거는 이름이 속성이에요. 속성 또는 어, property, property 이렇게 부릅니다. property가 속성이에요. property, ty. 그리고 아까 되면 가다 되면 아까 여기 보면 property라고 했죠. 속성, 응? 속성. 예, 요렇게 속성이다. 이 말 배열에 데이터의 개수, 요소의 개수를 알려주는 속성이다. 데이터가 많으면 일일이 하나하나 다 안 세고 이렇게 배열명점 length 해서 한번 출력해 보면 된다. 몇 개나 되는가. 그렇죠? 어, 몇 개나 되는지. 그게 배열이다. 이 말이에요. 데이터가 한 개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데이터가 들어있는 게 이름이 배열입니다. 자, 학생들이 기존의 일반 단순 자료형은 잘 쓰는데 이제 배열이 순서가 있고 순서가 또 영부터 시작되고 이러다 보니까 헷갈려 해요. 기본적인 형태의 구성 요소를 잘 알아내야 돼요. 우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